네, 이번 소식은 로드리와 디아스의 재계약 협상 진행 상황에 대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로드리와 디아스와의 계약 협상을 진행하던 중 현재 협상이 일시 중단된 상태라는 소식이 새롭게 전해졌습니다. 로드리가 시즌 초 무릎 부상으로 장기간 결장 중인 상황에서 맨시티는 그에 대한 신뢰와 보상 차원에서 계약 연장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가장 우선순위로 여겨지는 계약은 로드리의 재계약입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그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인 점을 고려하여 맨시티는 그와 재계약 협상을 진행 중이었지만 현재는 잠정 보류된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부상이 있고 선수가 회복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재계약 협상을 잠정적으로는 보류한 상태인 것 같고요. 어, 그런 맥락에서 데브라이너도 좀 비슷한 상황에 있었죠. 데브라이너도 어, 시즌 초에 재계약 협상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려고 했으나 선수가 부상 회복과 경기력 회복에 집중하기 위해서 미뤄둔 상태고 아직까지도 재계약에 대한 얘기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최근에는 데브라이너가 어떻게 보면은 팀에서의 조연 역할을 받아들이면서 주급도 삭감하는 그런 재계약에 대해서 고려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로드리의 계약은 데브라이너의 상황과는 좀 다르겠죠. 아무래도 가장 주축인 선수의 재계약이기 때문에 구단 측에서도 계속해서 진행을 할 의향이 있어 보일 것 같습니다. 디아스 또한 현재 연장 협상이 보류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일월 이적시장 대응 및 홀란드의 재계약 작업에 구단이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네, 홀란 선수도 이번 시즌에 꽤나 이례적인 장기 계약에 서명을 한 소식이 전해졌었죠. 그 계약에 집중하기 위해서 디아스의 계약 상황이 잠정적으로는 보류가 됐던 것으로 보이네요. 디아스는 현재 계약의 종료 시점인 이천이십칠 년 이후까지 재계약을 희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디아스도 재계약에 대한 의지가 강해 보이고요. 구단 또한 디아스를 장기적인 그런 리더십 차원에서 주요한 선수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계약에 대해서는 큰 문제 없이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두 선수 모두 향후 몇 주 또는 몇 달 안에 계약 연장 여부 또는 전격 이적 가능성을 두고 구단 측과 본격적으로 논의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격 이적 가능성은 없었으면 하고요. 디아스와 로드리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가올 맨시티의 리빌딩에서 주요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적 가능성을 두고 논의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팀의 장기 계약을 체결해서 오랫동안 남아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좋은 두 명의 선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두 명의 재계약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있다면은 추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